갑자기 앉은 자리에서 막 3천, 5천 뛰어버리고
신뢰가 무너지잖아. 서울은 1억이 돈이 아닌가 봐요.
지금 미쳐 돌아가고 있다.
아이고 싫어. 나는 집값 안 올랐어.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구독하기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10.1 부동산 대책이 나오고 나서 이제 보름 정도 지났는데요. 부동산 시장이 예상했던 것과 다른 움직임으로, 예상이라는 게 또 뭐 각자 생각이 좀 다를 수 있겠지만, 대책에 영향이 어떻게 끼치는지 이런 내용이 좀 궁금했습니다. 특히 현장의 목소리가 되게 듣고 싶었는데요. 재개발 시장이 장난 아니다 이런 얘기를 지난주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구나. 현장 목소리를 듣고 싶어서 오늘은 재개발 거래를 많이 하는 투미부동산, 투미컨설팅 김재경 소장님 모시고 얘기 들어보려고 합니다. 10.1 부동산대책 이후에 재개발 부동산 시장 지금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주치 김재경 소장입니다. 일단은 결론만 얘기하자면 지금 미쳐 돌아가고 있다 라고 <laughs> 표현을
미쳤다는 게 폭락? 예?
폭등하고 있다. 지금 재개발이. 저희도 사실 이렇게까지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었는데 10일 대책을 보고서 느낀 거는 정확히 말하면 대책은 아니었죠. 시장 안정 보완 방안인가?
대책이긴 한데 분양가 상한제를 밀어붙이겠다.
그런 식으로
그냥 유예 조금 주고, 세무조사 빡세게 하겠다.
그렇죠.
뭐 이런 정도의
그렇게 색다를 거는 별로 없는 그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10월 1일 때도 바로 빠른 사람들은 계약한다라고 연락이 오더니 그쵸.
스몰 대책이었죠. 외수가 대책 보고 산다.
그쵸. 별거 없네 하면서 하다가 바로 한 2주? 2주 좀 안 됐잖아요?
네.
넘어갔나?
2주. 오늘 14일이니까.
이제 2주 된 것 같은데 2주 동안 거래가 엄청나게 됐어요.
거래가
네, 진짜 실제로 거래가 많이 되고 문제는 거래를 하려고 매수하겠다는 사람들은 많은데 물건이 지금 현재 씨가 마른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도자들이 팔려고 했었는데 막상 이제 계좌 주세요라고 하니까 가격을 올리든 아니면 그냥 좀 더 생각해 볼게 하면서 접든 거래가 아예 직전까지 갔다가 불발되는 경우들도 되게 많았고요. 사실 근래는 좀 매수자를 설득시키기가 좀 어려웠었던 장 중 하나예요. 매도자들은 꿈쩍도 안 하고 있는데 이제 매수자들을 설득시켜서 지금 그래도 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기껏 그 설득이 끝났더니 이제 매도자들이 또 이제 마음이 싱숭생숭한 거죠.
도망가 버리네.
그렇죠. 도망가고 버리고 거래도 이제 안 되고 그리고 저희뿐만 아니라 현장에서도 거래가 쭉 되면서 가격대가 그냥 몇 천에서 진짜 많게는 1억씩도 뛰고 이렇게 되고 있는 게 지금 재개발 판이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서울 주요 재개발 지역들에 대한 얘기인 거죠.
그쵸.
지금 뭐 사례로 들을 수 있는 지역, 구역 이름들 좀 적시해 주실 수 있어요?
다들 그냥 2, 3천씩은 올랐다라고 보면 되고 좀 더 이제 진짜 많이 올랐다라고 하는 데들은 이슈가 있었던 데들이 좀 더 올라갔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성수 2구역 같은 경우는 그쵸.
성수는 이벤트가 있었으니까 올랐겠지.
이벤트가 있었던 데들 같은 경우는 그거 플러스 알파로 지금 2지구 같은 경우가 동의율 75% 넘어가고, 그쵸.
예. 예. 이번에 조합 설립하니까
성수 2지구뿐만 아니라 1지구부터 4지구까지 막 이제 이슈가 몰아치고 있었고요. 그리고 북아현 뉴타운 같은 경우도 3구역이 이번에 총회를 하면서 그 청산자들 문제가 이번에 해결이 되면서 또 전체적으로 가격이 그냥 앉은 자리에서, 이거는 11 부동산 대책이랑 상관없이 추석 전후로도 7천이 뛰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청산자들 다시 받아주기로 하면서 이제 그거 총회에서 통과시켰죠.
네. 그쵸. 그러면서 얘네들은 실제로 거래가 막 되면서 가격이 뛰고 있었고, 근데 다른 데들 같은 경우는 설령 거래가 안 돼도 물건이 싹 들어가면서 이전 물건 가격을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서울 재개발만 그런 게 아니라 저도 이제 시장 동향을 좀 묻고 싶어서 중개업소 사장님들 계신 단톡방에 들어가 있어요.
음,
제가 예전에 재개발 강의했을 때 중개업소 사장님들 대상으로 강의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거기 한 30분 정도 계신데 가끔 물어보거든요. 근데 온도차가 있어.
음,
온도차가 뭐냐면 서울에 계신 분이랑 수도권에서도 약간 이제 사이드에 계신 분이랑 지역의 온도차가 확연히 느껴지고, 근데 서울이랑 비슷한 분위기가 성남도 그렇대요.
음, 음. 그쵸. 성남은 뭐,
예, 성남 재개발도 매도자가 계약하자고 하면 도망가고 미쳐버리겠다고 힘들게 매수자 꺾어서 계약하자고 계좌 달라 그러면 도망가고, 강남 쪽에 재건축 또는 아파트 매매하시는 분도 그냥 계약하자고 하면 1억 올리는 거는 예, 1억.
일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 중개업소 사장님끼리 하시는 말씀도 서울은 1억이 돈이 아닌가 봐요. 이게 <laughs> 부동산 사장님들 사이에서 말이 나오는 거야. 아, 그렇게까지 가는 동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시장 온도차가 있는 거지.
음.
근데 인기 지역 재개발들은 이렇게 날아가고 있구나.
인기 지역뿐만 아니라 일단 서울 지금 뭐 경기까지 얘기하셨으니까 뭐 경기도 이제 주목받는 데들 뭐 성남, 뭐 과천 이런 데들은 딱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일단 서울이기만 하면 일단 재개발 지역들은 물건 찾기가 요즘 쉽지가 않아요.
서울의 재개발 구역도 그렇게 안 많잖아.
잘 모르시는 분들, 요런 데도 재개발이 있어 하는 데들 있잖아요.
<laughs> 예.
이런 데들도 뭐 좀, 어이, 왜, 진짜 왜라고 하더라고요. 왜 벌써 이렇게 가격대가 뭐 추석 전후 이런 거가 아니라 그냥 2주 만에 가격대 이렇게 뛰니까 그냥 하다가 그냥 놓치는 거죠. 이제.
근래 흐름 중에 하나 되게 놀라웠던 게, 제가 아는 사장님 중에 혼자 중개업소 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혼자 하세요, 혼자.
음,
근데 그러니까 지난주가 아니라 지지난주지? 지난주에 통화를 했으니까 사장님 나 지난주에 재개발 매매 6개 썼다? 이러는 거야. <laughs> 중개업소 혼자 하시는 사장님이 매매 6개를 썼대.
오,
지역은 어디 썼어요? 그러니까 딱 한 지역만 쓴 게 아니라 이제 주로 이제 매수자 작업하는 사장님이거든요. 기존에 투자했던 손님들, 주변 사람들 이렇게 해서 잘 사주러 다니는 사람이지. 그래서 지역별로 골고루 해가지고 돈에 맞춰서 가고 투자하고 싶은데 이렇게 6개를 혼자서 그러니까 많이 썼다라는 부분이 여기저기 들리니까 아, 거래가 많이 됐구나가 양쪽에서 확인이 되는 거고, 또 하나가 뭐냐면 초기 재개발 구역, 재추진 재개발 구역들 있잖아요.
아, 그렇죠.
이런 쪽에, 그러니까 다 서울 안에 기본적으로 투자 금액들이 크다 보니까 좀 작은 금액으로 갈 수 있는 초기 투자 금액이 상대적으로 작은 이런 물건들에 사람들이 막 쫓아오더라 이거. 그러니까 아, 지금 움직여야 되나 보다. 아마 제가 생각할 땐 그런 것 같아요. 매물이 보이는 게 잡으려고 봤더니 안 잡히는 게 보이니까 아, 이거라도 잡아야겠다 나서면서 한번 훅 바람이 한 1, 2주간 타지 않았나. 요새 지난주까지는 그랬을 것 같고, 그러니까 지난주 한 주 이후부터도 분위기는 안 바뀌고 그냥 그대로 매물은 되게 부족한 상태.
그렇죠.
근데 매물 부족 상태, 그러니까 매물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10.1 대책 이전 이후부터 사실 많이 얘기가 있었거든요. 강남 쪽 부동산 사장님들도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매물이 없어요.
음,
매물이 부족해요 라고 했는데, 재개발 구역들도 사실 매물들이 이렇게 많지 않다, 부족하다는 얘기는 있었는데, 그 얼마 없었던 물건들 요번에 훅 거래되고 나니까 호가 2, 3천, 많게는 5천에서 1억까지 오른 상태에서 매물이 나오고, 매수자분들은 좀 망연자실하겠네.
싹 거래됐다. 음. 그렇죠. 이거 안 그래도 저도 좀 온도 차이를 느낀 것 중 하나가 서울 전체 재개발 지역들 하고 있는데 사실 강남에는 재개발이라고 할 게 없잖아요.
강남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저번에 부동산님이 연락도 한번 주셨었고 그 영상 한번 봤었거든요. 강남 뭐 왜 전화가 안 되냐. 그 영상을 봤었을 때가 10일 대책 나오기 전이었었어요.
전이야, 전. 예.
그러니까 딱 추석 전후의 분위기를 물어본 거였었는데 그때 저한테 연락했을 때 저도 이제 기억나는 게 요즘 분위기 어때요 했을 때 뭐 그냥 쏘쏘하다, 특별하게 거래가 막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되는 것도 아니고 꾸준하게는 계속 되는데 이게 막 불타는 건 아니었다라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10일 대책 나오기 딱 일주일 전 그때쯤이었을 거예요.
확 불타는 건 아니었지요. 예. 예.
네.
화요일에 전화했거든. 그 다음 주 월요일에 10일 대책이 나왔어.
그렇죠.
예.
근데 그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분위기가 바뀔 거라고는 사실 저도 몰랐었거든요.
예.
그 영상 보면서 느낀 거가 지금 현재 돌아가는 거는 투자 시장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냐면 사실 강남이 먼저 원래 항상 먼저 돌고 그 다음에 강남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이제 마용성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동대문구나 서대문구나 이렇게 좀 퍼져나가잖아요. 이제 노도강이라든지 쭉 다 올라가게 되는데 일단 강남은 사실 그때 영상 보면서 느낀 거가, 아, 추석 이후로 막 돌고 있었구나.
추석 전부터 돌았고 매물이 부족했고 그때 딱 질문이 그거였어요. 추석 전이 더 바빠요. 추석 전이 더 그래요. 추석 이후가 더 매도가 세요. 그랬더니 추석 이후가 더 달라붙는, 매수가 달라붙는 모양새다. 매물이 없다. 개포 사장님 그러잖아요. 매물이 없다고. 그러니까 거래가 되면 호가가 올라가서 그 올라간 호가를 매수가 안 받아주면서 이제 좀 약간 대체하면서 여전히 매도가 그래도 생각이 안 바뀌는, 매물이 좀 부족한 상황이었다 그랬는데 지금 상황도 빤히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 기사 보니까 이제 잠실 20억 소리 나오던데. 예.
<laughs>
잠실 20억 이제
엘리트가 이제 20억을 가는 건가요?
잠실 20억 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이고 싫어. 나는 집값 안 올랐으면 좋겠네. 왜 이러냐.
이게 저희 입장에서 너무 급격하게 올라가면 힘들어요. 매수자를 기껏 이제 설득을 해놨더니 그래도 한 1,000만 원 정도야 좀 어떻게든 설득을 해보는데 갑자기 앉은 자리에서 막 3천, 5천 뛰어버리면 그렇죠.
신뢰가 무너지잖아. 중개업자가 이거 돼요. 이거 되니까 하세요. 얘기했는데 힘껏 매수자도 정말 고민해가지고 그래요. 그러면 당신 믿고 한번 사보죠. 가서 얘기했는데 거래 안 된다는데요. 그러면 이씨 막 신뢰가 무너지면서 너랑은 얘기 안 한다 하고 딴 부동산 가버리잖아.
이게 또 애 이름도 아니고 몇 천씩 이게 움직여버리면 집을 못 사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못 사냐면 그 동네 사람들이 그 동네를 못 사요. 왜냐면 그 가격대를 아니까.
그렇지.
그리고 그렇죠.
옛날에 얼마였는데도 안 샀는데 되게 많지.
예.
야, 맨날 저거 지금 반값도 아니었을 때도 그것도 비싸다고 안 샀는데 내가 저 돈을 주고 어떻게 사냐 해서 딴 동네 가서 어먼 걸 비싸게 사기도 하죠.
마용성이 10억 클럽, 33평형이 10억 클럽 얘기 나왔던 게 2018년도 초였었는데, 근데 지금 25평도 10억 막 넘어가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오히려 알면 못 들어가는 건데 이게 또 지금도 똑같단 거죠.
10억이 훨씬 넘지.
재개발 같은 경우도 결국 투자 시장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투자가 강남 아파트, 여기서 좀 더 넘어가면 이제 마용성 신축 이렇게 넘어갈 거고, 그 다음에 재개발 재건축인데 강남 재건축들 뭐 지금 장난 아니게 또 뛰고 있다 얘기 나오고, 재개발 시장 같은 경우도 올라오는데 이제 재개발이 특정, 안 그래도 물어봤잖아요. 어떤 특정 지역만 올라가냐가 아니라 여기가 올라가니까 돈이 안 맞아요. 예전에 한 6억대로 투자했었던 데가 지금 한 7억대 돼버리고, 그러니까 그러면 내 돈으로 갈 수 있는데 살짝 급이 떨어져도 여기 가고, 그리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돼버렸던 거죠.
차선책으로 넘어가고. 그러니까 매수의 흐름이 거래로 이어지면서 내려가고 있는 상황인 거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미쳐 돌아가고 있는 거네.
네.
이게 만약에 지금 제가 이제까지 부동산 시장을 한 2003년부터 밀도 있게 계속 매년 봤는데 이 가을 시장에 미쳐 돌아갔던 이건 정상이 아니야. 미쳤어라는 얘기가 나왔던 때가 한 번 있거든요. 그게 언제냐면 2006년이에요.
아, 2006년.
예, 2006년이 진짜 안 쉬고 계속 미쳐 돌아갔거든요. 만약에 그러면 올 가을에도 이 대책이 나왔는데도 미쳐 돌아가면 2006년에 어게인이 되는 건지.
실질적으로 진짜 전체적인 장이 미치려면 이제 아파트가 미쳐야 이게 돌아가는데.
아파트는 미쳐 있어. 지금 아까 얘기한 잠실 이런 게 재건축이 미쳐 돌아가는 게 아니잖아.
음,
그냥 기존 아파트가 미쳐 돌아가니까 재건축도 유인이 생기면서 재건축도 따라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그런 상황이야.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는 어쨌거나 지금 보세요. 아파트, 재건축, 분양가 상한제가 타겟팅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걔네들도 오르잖아.
음,
지금 둔촌주공도 오르잖아. 한마디로 얘기해서.
음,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백약이 무효다라는 표현 진짜 싫어하는데 지금 그런 얘기가 나올 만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백약이 무효인지 아닌지는 보자라면서 사실 이제 정부가 지금 이 상황을 모르고 있을 리가 없죠.
음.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떤 대책이 추가적으로 나올 것이냐 이 가을에 고민할 것 같아요. 아마 재건축 연한 뭐 이런 거 한 50년, 40년이 아니라 30년에서 한 50년. 왜냐하면 40년 하면 다 할 수 있어.
50년, 40년도 많아요.
그리고 지금 이번 주 이슈 중에 하나가 이번에 미미삼, 월계 미미삼이 안전진단, 정밀안전진단 떨어졌거든요.
음.
근데 이제 송파의 차후 재건축의 어떤 핵폭풍이라고 할 수 있는 아시아 선수촌, 올림픽 선수 기자 선수촌, 아무튼 올림픽 아파트 등등 이런 데들이 있는데, 올림픽 아파트가 이번에 이제 정밀안전진단 결과 나올 거거든요. 이거가 앞으로 이제 얘기되고 있는 목동이라든가 이제 이런 결과도 이슈일 것 같고, 대책, 부동산 대책 진짜 뭐 그 부동산 <laughs> 아파트 거래 허가제라고 <laughs> 진짜 나올래나? 아무튼 어떤 부동산 대책이 나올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얘기해보고 과거에 어떤 거 있었는지 이제 그런 것들 좀 얘기해볼 타이밍인 것 같아요.
네. 부동산 시장이 뜨겁다가 아니라 미쳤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가 거래가 잘 되면 사실 뭐 저희 입장에선 좋죠. 근데 문제는 거래가 처음에는 좀 되다가 이제 물건 이제 눈치가 빠르죠. 매도자들도 막 서로 얘기하니까 이제 물건 걷어들이고 이렇게 되니까 그냥 가격이 2, 3천씩 그냥 자고 일어나면 그 가격이 뛰어버리니까 지금 그래서 미쳤다는 표현을 쓴 거고.
근데 생각해봤더니 2006년 수준은 아니야.
음.
왜냐하면 지금 막 이렇게 매물이 없다 이런 지역이 모든 지역이 다 그런 것까지는 아직은 아니에요.
그쵸. 그런 건 아니니까.
새 아파트가 될 수 있는 재개발, 10년 전하고 지금하고 15년 전하고 지금하고는 재개발에 대한 시장의 이해가 달라요.
음.
그때는 재개발이 뭐야? 낯선 사람들이 되게 많았던 시절인데 지금의 재개발은 13년 전에 14년 전에 재건축과 같은 의미야. 이게 새 아파트가 되는 거고 재건축 아파트 사면 새 아파트 받는 것처럼 지금 재개발 사업은 새 아파트 된다. 사업이 가고 있어. 이 정도로 사람들이 접근하니까 내 돈으로 갈 수 있는, 아직까지는 그럼 투자 시장이 흔들면서 가고 있는 상황인 거고, 2006년이 진짜 미쳐 돌아갔던 이유는 뭐냐면 아무 이슈도 없었던 그냥 동네 아파트들도 다 물건이 없어가지고 난리가 났던 시절이거든요.
다 올라서.
근데 지금 그런 것까지는 아직은 아니야.
그쵸.
아직은 아니기 때문에 그 수준은 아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얘기했었던 것도 그 정도가 아니라고 했었던 게 2018년도 딱 상반기도 다 올랐잖아요. 아파트들도 그렇게 일반 시장이 움직이면 이제 다들 미쳐 돌아간다라고 하는데, 현재 제가 봤을 때 움직이는 특히 강북 같은 경우는 이제 온도차가 명확하게 나거든요.
그죠. 예.
일반 아파트는 현재 좀 조용한데 재개발 지역들은 막 뜨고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로선 투자 상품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왜 이렇게 갑자기 급변하느냐, 상담을 쭉 하다 보니까 얘기 나오는 게 너무 약했다. 오히려 10일 부동산 대책이 안 나왔었으면 사실 이렇게까지는 안 됐다. 오히려 나오니만 못한 대책이었다라는 게 일단 제 결론입니다. 핵심은 2017년도 8.2 부동산 대책이 나왔었고 2018년도 9.13 부동산 대책이 나왔었고, 그러니까 2019년도도 뭔가가 나올 거다. 근데 이번 추석은 좀 빨랐으니까 10월 달에 뭐가 나올 거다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이게 무주택자는 또 한 번에 살짝 출렁일 때 이때 사야지, 아니면 소유하고 있는 사람도 혹시 또 이때 나오면 또 9.13 대책 터지고서 당분간 거래가 또 안 됐었으니까 미묘한 온도차가 있었는데, 이게 10일 대책이 나오고 나니까 매도자들도 이건 아닌 것 같네 생각하고 별거 없네 하고, 매수자들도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laughs>
라고 하면서 지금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오히려 칼집에서 칼을 안 뽑아낸 게 오히려 더 무서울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있었을 때 뭐가 나올지 몰라서 그랬는데, 사실 큰 내용은 세 가지였었잖아요.
그러니까 10일 대책 내용이 세무조사하겠다.
별 내용은 없었고.
니들 돈, 불투명한 돈으로 집 산 게 되게 많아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게 아마 부정거래일 거고 정상적인 상황이 아닐 거다 이런 이미지를 주고 싶었을 거고, 또 하나는 쓸데없이 부정한 돈으로 가서 인기 지역에 8개 구에 찍어줬잖아요.
원래 항상 얘기하던 거.
집 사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한 거지만 그 부분 때문에 위축은 있겠지만 항상 이제 그거랑 상관없이 나는 이미 투명한 자금이야. 나는 이런 사람들한테는 전혀 위협이 되지 않을 만한 카드였을 거고, 또 하나는 투기 지역 안에 기존에 이제 사람들이 자꾸 투기과열지구 투기 지역 안에서 법인 대출, 그러니까 법인을 만들어서 주택을 더 사거나 아니면 매매 사업자, 임대 사업자를 통해서 대출을 많이 받아서 사거나 이런 식으로 우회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 틀어막겠다는 건데 그게 얼마나 있겠어요.
이제 대출. 매매 사업자.
그러니까 지금 매수로 움직이려고 하는 마음 조급한 실수요자들은 나랑은 상관없는 얘기니까 걔도 별로 의미가 없을 거고, 분양가 상한제 유예 카드는 지금 사실 이게 어떻게 이제 밀어붙이는 모양새가 되긴 했지만 저는 악수라고 생각하는 편인데, 그러니까 다급해서 이제 궁지에 몰려서 낼 수밖에 없는 카드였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시장 전체에 악영향을 끼치는 악수, 아무것도 잡을 수 있는 게 없어 그걸로는.
전체적인.
근데 이제 이제 그거에 따라서 반응을 한 거죠.
그렇죠.
매물들이 앞으로는 진짜 줄어들 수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 또 언론에서 그 얘기 한참 많이 했어. 앞으로는 공급이 줄어들면 새 아파트가 못 나올 거다라고 하면서 그 기사에 제일 먼저 반응한 게 신축이잖아. 신축들, 아크로리버파크 평당 1억 소리가 7, 8월 달에 분양가 상한제 얘기하고 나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뇌관을 어떻게 보면 정책이 트리거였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분양가 상한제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얘기하기에는 좀 너무 늘어질 수도 있어서 파트 2에서 별도로 또 얘기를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사실 우리가 분양가 상한제는 하도 많이 얘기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관련해서는 시청자분들도 아마 다 아실 거라고들 생각합니다. 이제 핵심은 그거죠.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 더 논의하기를 떠나서 사실 달라지는 건 없어요. 근데 오히려 굳이 얘기하면 후퇴한다. 약간 뒷걸음치는 모양새가 보인다라는 게 오히려 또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6개월 뒤로 유예? 그럼 그때는 또 총선 다가오고 이러면서 이제 이거 시행은 할까? 이런 생각들이 막 여러 가지가 나온다라는 거죠. 일단은 대책을 일단 급박하게 움직이니까 대책을 뭔가 발표는 했는데 까보니까 카드는 몇 개 없고 손님 중에 이런 분이 있었어요. 이게 정부가 카드가 없는 게 아니라 못 꺼내는 거다. 사회적인 이슈가 어느 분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이슈가 되고 있다 보니까 여기 그 청와대라든지 윗선에서는 사실 부동산보다도 거기에 집중이 돼 있다. 그와 별개로도 카드를 꺼내려고 봤더니 지금 경제 성장률이 사실상 이제 분기 마이너스로 또 돌아서서 디플레이션이다 아니다 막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언론에다가 이제 경기 안 좋다는 얘기를 그만해라 이런 얘기들도 막 공공연하게 한다 이런 얘기들도 하고 실제로 위기 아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도 각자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부동산을 잡는 것도 중요한데 그거를 잡기에는 너무 다른 이슈들이 너무 큰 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이런 상태에서 부동산 대책을 세게 내놓는다 그러면 사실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도 모르고 총선도 다가오고 이게 복합적으로 나온 결과가 이거다. 이렇게 맹탕 정책이 나오고 싶어 했던 건 아니었지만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을 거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듣고서 합리적인 것 같다.
근데 지금도 규제는 진짜 최고로 센 수준인데 나는 우리나라 부동산 규제 이렇게 셌었던 적이 없어요. 지금도 최고 수준인데 이 상황에서도 이렇게 움직이는데 뭐 더 센 게 <laughs> 얼마나 나올 게 있다고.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말씀하시는 수요자들, 시장의 매수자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대책이 별게 없어서 매수 나섰다라고 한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아, 그 말이 맞을 수 있다라고 판단한 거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약이 엄청 세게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야. 근데 그 약이 안 먹히고 있다는 얘기야.
안 먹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다주택자로서 이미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지금 약발이 너무 세. 더 살 생각도 있고 뭣도 없는데 지금 안 사고 있던 사람들은 별게 없다라고 받아들이고 있다는 건 되게 심각한 거죠. 그러니까 약이 나는 잘 듣고 있는데 <laughs> 약이 안 듣는 사람이 많아. 내성이 강해진 사람이 그러니까 변종들이 약의 내성이 강한 변종들이 그 사람들은 너무 그러니까 갖고 있는 나는 별로 더 갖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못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더 간절해지는 그런 상황이 나오면서 하도 언론에서 신축이다, 입지가 더 중요하다, 양극화가 심해진다라고 하니까 그쪽으로의 쏠림 현상, 그 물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더 몸값이 달아오르는 이제 이런 부작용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인 거네요.
변종돼. 결론은 이게 10일 대책이 사실 안 나왔었으면 차라리 이런 상황은 안 나왔다 라고 생각하고, 이제 또 사람들 중에서 이런 얘기도 해요. 지금 일단은 급격하게 올라간 것도 올라간 거지만 그래도 분양가 상한제 나오면 또 좀 시장이 반전되지 않을까요? 라는 기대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따가 2편에서 따로 또 한번 얘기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네.
나 이거 진짜 물어보고 싶었는데, 저는 사실 이번에 나온 세 개의 대책 중에서 제일 단기적으로 약발을 먹을 거라고 생각한 게 세무조사란 말이에요. 항상 이 세무조사는 항상 있었어. 뭐 있으면 일단 무슨 대책 나온다라고 하면 일로 와. <laughs> 한 대 맞고 시작하자. 한번 내놔봐. 이 맨날 이 세무조사 탈탈 털겠다는 얘기인 거고, 그 얘기는 앞으로 살 놈들 니네 좀 조심해라. 이제 어떤 그런 역할도 있는 건데, 한편으로는 중개업소들 <laughs> 이제 단속 다니잖아요. 합동 단속 빡세게 다니잖아요.
지금 문 닫고 다녀요, <laughs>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근데 그게 실제로 거래에 영향을 끼쳐요. 왜냐하면 부동산 가서 거래를 해야 되는데 매물 내놓을 데도 없고 가서 상담받을 데도 없으면 거래가 위축되는데 영향이 있지. 주요 지역의 부동산들만 순시해도 부동산 문만 못 열어도 거래량은 <laughs> 줄고 거래가 안 되겠지. 강남 쪽은 아니겠지만 강북의 주요 재개발 지역들의 거래 동향은 이 영향이 있어요, 없어요?
마용성도 본격적으로 도는 게 저번 주 월요일부터 돌기 시작했고요. 10일 대책 나오고서부터 그 첫째 주에 거래가 진짜 많았거든요. 오히려 그 다음 주에는 거래에 대한 매수 문의는 오는데 가격대가 막 뛰니까 그 와중에서 사는 사람, 그래도 좀 급을 낮춰서 사는 사람은 있지만 또 일단 포기하는 사람들도 속출하는, 거래량 자체는 오히려 첫 주 때가 더 많았었거든요.
아, 음, 음, 음.
이렇게 되니까 이제 둘째 주부터 막 단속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물량이 조금 줄어서 약간 소강 상태이기도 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일단은 그 단속 자체는 당장 급격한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기에는 일단 매도자들이 물건을 막 내놓고 거래를 하려는데 이것 때문에 못한다가 아니라 지금 뭐 그쵸.
단속 때문에 못하는 게 아니라 매도자들이 물건을 걷어서 지금은 못하는 상황이다.
안 되는 상황이다. 물론 이게 장기화되면 뭐 없다라고는 할 수 없죠. 뭐가 됐던 간에 영업 위축될 테니까.
아이고, 머리 아프다. 올 겨울 부동산 좀 안정 좀 됐으면 했는데 이게 또 이 불을 지펴버리네요.
저희도 천천히 올라가는 게 오히려 더 난데 너무 급격하게 막 팍팍
이게 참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어제 누가 그런 얘기를, 어제 제가 무슨 강의를 좀 듣고 왔는데, 강의하는 거 이제 <laughs> 심사하는 하는데, 이제 그 강의하시는 분이 자기의 투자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1억이 올랐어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2억이 올랐어요. 지금 딱 그 상황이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1억이 오르고 2억이 오르고, 안 올라도 좋은데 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 올랐다라고 하면 좋은데 한편으로는 싫은 게 세금 더 내야 되잖아.
음.
내가 얻는 효용은 똑같은데 팔지는 못해. 어차피 세금 때문에, 양도소득세 중과 때문에 못 파는 건데, 비규제 지역 되면 세금 좀 줄이면 그때 가서 팔고 좀 현금 좀 넣고 싶은데 이 현금 흐름은 되게 안 좋고, 당장 다음 이번 달에 부가세 내야 되는데 미치겠어요. 이번에도 또 부가세 연체야. 아, 죽겠어.
이번에 재산세 나온 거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재산세도 지금 이번 달에 카드값도 빵꾸야. 그래서 <laughs> 오늘 지금 아까 돈 보내고 왔는데 남은 건 돈 들어오면 보내줄게 이러고 왔는데, 아, 죽겠네.
저도 제가 직접 투자한 거 이제 그냥 전세금을 내보낼 돈이 없어서 문제지만 언젠가는 입주를 해서 2년 거주욕을 <laughs> 채워야 되나 이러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각자들 좀 생각이 다양할 텐데 지금 현재 돌아가는 분위기를 이렇게 전달해보는 기회를 가져보았습니다.
일단 돌아가는 시장 상황이랑 매수자들이 하는 얘기들 생각은 좀 들을 수 있어서 도움이 됐습니다.
투미.
자, 첫 번째 시간에는 10일 부동산 대책 이후에 주요 재개발 지역 현황 매수자들 생각, 두루두루 얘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이어질 주제는요, 분양가 상한제, 이제 6개월 정도 유예한다라고 했는데 이 내용이 실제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지, 지금 청약 통장 들고 계신 분이나 또는 물건 매수하려고 매수로 갈아타야 되나 내 가점 아리까리한데 여러 가지 생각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